중학영문법 문법이 쓰기다 일 학년이고요. Part 포의 시제 한번 볼게요. 시제는 어떤 건지 먼저 보세요. 여기. 어떤 동작이나 사건이 예전에 일어난 일인지 앞으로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표현할 때 동사의 모양을 달리 쓰는데 이것을 시제라고 합니다. 동사의 모양이 한번 과거를, 아니, 별표를 해주시고요. 동사의 모양이, 모양으로 시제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에서 몇 개의 시제가 있냐면 십이 시제가 있어요. 열두 개의 시제가 있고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세 개씩 세트로 쓸 거라서 이렇게 현재 시제, 과거 시제, 그 다음 미래 이렇게 세 개가 기본이고요. 여기서 이제 살을 붙여 나갈 거야. 현재, 진행. 진행까지는 초등에서 대부분 배우거든요. 과거, 진행, 미래, 진행 하면 되고요. 이제 중학교 문법에서 이제 완료가 등장을 하죠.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그 다음 마지막 생이는 뭐냐면 완료의 진행까지 붙이는 게 있어요. 현재, 완료, 진행 같이 써주세요. 그 다음에 어, sorry, 과거네요. 과거 완료 진행. 순서는 상관없는데 위랑 세트로 맞추는 거야. 과거 완료 진행, 그 다음에 미래 완료 진행 해서 총 열두 개죠. 열두 개를 한번 써봤고요. 오늘 이제 Part 포에서 다룰 거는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과거, 과거. 즉 과거를 be동사와 일반 동사로 지금 나눠놨고요. 진행이 따로 삼에 있고 유닛 포는 미래가 있죠. 그래서 요거 총 네 개를 일 학년 문법에서 다룰 거고요. 자, 다음 장으로 한번 넘겨주세요. 유닛 원에 보시면 과거 시제 be동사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be동사랑 일반 동사를 잘 구분해줘야 되고, 음, 동사의 종류는 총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죠? 보통 우리가 총 세 가지로 봐요. 그래서 같이 메모하세요. be동사, 그 다음에 도울 조를 써서 조동사, 그 외, 즉 be동사와 조동사를 뺀 나머지 전체가 일반 동사라고 했죠. 그래서 오늘 과거형을 배울 부분은 be동사가 be동사가 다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be동사의 현재형은 밑에도 똑같으니까 여기서부터 볼게요. 현재형은 am, is, are 이고 과거형은 was, were 두 개죠. 그 말은 뭐냐면 여기다 한번 써볼게. Am, Is의 과거는 점점 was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are의 과거는 were 이렇게 한번 써주세요. 뭐 밑에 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정리해두면 기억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am이랑 is의 과거는 동일해요. was고 are의 과거는 were가 되는 거죠. 여기 보면 I의 짝꿍은 현재형 한번 써볼게요. I am, he, she, is는 is죠. 그래서 요런 애들의 과거는 was 였고 그 다음에 you, we, they는 다 are. 현재형은 are죠. 그리고 과거형은 were로 변하는 거죠. 있었다. 즉 여기 보시면 at the airport, 공항에 라고 장소가 나와 있잖아요. 장소가 있을 때는 현재형일 땐 있다라고 배웠죠. 근데 그거를 과거로 고치면 있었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밤에 일기를 쓸 때 오늘 있었던 과거를 회상하면서 일기를 쓰잖아요. 뭐 친구랑 놀았다, 놀이터에서 놀았다 이런 식으로 한국어 과거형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다음 이런 경우는 I am a nurse. 나는 간호사이다. I was a nurse. 나는 간호사였다. 이렇게 고친 거야. She was at school. 그녀는 학교에 있었다. They were different. 그들은 달랐다. 또는 그것들은 달랐다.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과거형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었다, 뭐뭐였다, 어디에 있었다. 이 정도로 해석이 되고요. 부정문과 의문문 한번 잠깐 볼 건데 부정문과 의문문은 보통 현재형을 알고 있으면 과거형도 똑같아요. 규칙은 be동사 바로 뒤에 not, be동사 바로 뒤에 not 이렇게만 붙이면 끝이고 의문문도 마찬가지야. be동사의 의문문은 주어 동사를 이렇게 바꿨었잖아요. 그래서 were they 이렇게 바꾸면 되죠. 그들은 박물관에 있었니? 질문이고 she was를 바꿔서 was she가 되죠. 그녀는 열 살이었니? 이런 식으로. 대답도 마찬가지야. 대답도 또다시, 또다시 주어 동사를 바꾸면 돼요. Yes 하고 they are. 이렇게 바꾸면 되죠. 마찬가지로 yes, she was. 부정은, 부정의 대답은 항상 no를 쓰고 여기 뒤에 아 이거 잘못 썼네요. 습관적으로 are를 써버렸네. were를 써야죠. 그리고 다 똑같고 여기 they는 똑같고 부정일 때는 weren't. 여기도 <clears throat> yes, she was. No, she wasn't. 그래서 이렇게 줄여 쓸 수 있어요. 줄임말 때문에 한번 써봤고, 대답에서 주의할 거는 I로 물으면 you로 대답, 또 you로 물으면 I로 대답을 해야겠죠. 너로 물었을 땐 나, 나로 물었을 땐 너. 복수형도 마찬가지고요. 문제 한번 볼게요. 네, 바로 옆에 보시면 문제가 있는데 나는 간호사였다. 운이 좋았다. 근데 여기 보면 미용실에 있다. 얜 현재죠. 그 다음에 게을렀다, 반이었다, 있었다. 얘는 다 과거네요. 지금 현재인 거는 삼 번밖에 없고 나머지는 과거로 골라주시고요. 부정문, 의문문이죠. 요리사가 아니었다. 예쁘지 않았다. 너는 우리 반이니? 요건 어때? 반이었니가 아니고 반이니? 현재죠. 그래서 요런 것만 주의해주면 되고 나머지는 다 과거로 가주시면 돼요. 자, 문제 또 조금 더 볼 거고 넘겨볼게, 뒤로. 여기도 한글을 보고 동그라미 해주시면 되는데 그 영화들은 아주 멋지다. 현재랑 과거를 한국어로도 잘 구분해야겠죠? 현재고 그 배우는 아주 멋있었다. 과거인 거죠. 그래서 한글을 잘 보고 동그라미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너는 다정했었다. 지금 보기가 세 개잖아. 과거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골라? you는 are랑 짝꿍이니까 are의 과거인 were. 이렇게 골라줘야겠죠? 세 개라고 해서 얘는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이쪽에 표를 보고 문장을 완성하는 건데 어, Mina was at a concert then. Then이 어떤 뜻이 있냐면 이렇게 끝에 붙어서 그때라는 뜻이 있어. 그리고 now는 지금. 그때라고 하면 그때 어디에 있었다. 이렇게 과거로 가능하고요. Mina was at the at a concert then 썼고 그 다음에 지금. 지금은 not at a concert. 지금은 없대. 그럼 Mina isn't. 현재면서 부정인 거죠. 어, 잠깐만 써지네. 현재이면서 부정을 쓴 거죠. 그래서 조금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쓰셔야 되고 그 가게는 not open. 어제였죠. 어제는 was not open. Open이 열린이라는 형용사의 뜻이 있어요. 열린. 열다란 동사도 있고. 그래서 그 가게는 was not open. 어제 열지 않았다. 그 가게는 오늘은 열려 있다. 오늘은 현재를 썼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써야 돼? 우리는 어제는 집에 있었고 오늘은 집에 없는 거야. 그래서 A 표는 여기를 보시고요. B의 표는 여기를 보면 돼요. 그럼 어떻게 써요? We, are의 과거 were를 써야죠. We were at home. 하고 yesterday, 어제. 우리는 어제 집에 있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오늘은 집에 없다죠. 그럼 오늘은 현재로 써야죠. We are, 줄여 쓸게요. We aren't at home. 이렇게 쓰시면 되고, 여기 보세요. Two weeks ago, 이 주 전에. 그리고 이건 지금이죠. 지난밤에. 얘는 오늘 밤. 오늘 아침. This morning은 오늘 아침. 근데 오늘 아침은 과거로 볼 수도 있고, 뭐 만약에 새벽이었다면 그걸 미래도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과거를 뜻하고요. 요거는 지금을 뜻해요. 오케이, 여기까지요.